일 호 야간관광 특화도시 완성으로 남해안의 중심도시로 우뚝 서고자 합니다. 우리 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문화체육관광부 대한민국 제일 호 야간관광 특화도시로 선정되어 올해 삼 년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 년간 이십사억 이천삼백만 원을 투입, 야간관광 콘텐츠 발굴, 야간경관명소 조성, 야간관광 여건 개선 등 야간관광 특화도시 조성 사업을 적극 추진하여 국내 야간관광 산업의 모범 사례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그동안의 성과를 고도화하여 통영만의 특색 있는 야간관광 콘텐츠를 확립해 나갈 예정으로 상반기에 강구안 오션 나이트 워크 프린지 위크와 하반기 모던 보이즈 위크를 정기적으로 운영하여 통영만의 감성적인 예술 공연과 야간 도보 투어, 캔들라이트 콘서트, 야간 여행 상품 운영 등 다채로운 야간관광 콘텐츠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강구안, 항남동 구도심 일대를 야간관광의 성지로 조성하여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야간관광 도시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남부권의 관광 잠재력을 발굴하여 광역적으로 연계 개발하고자 하는 남부권 광역관광개발 사업이 지난 연말 확정되어 올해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천이백육억 원의 사업비로 관광개발 및 진흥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올해 첫 사업으로 강구안 미디어 미향 연출 사업과 당동과 미수동을 연결하는 오션부케이션 조성 사업은 아름다운 야경 및 해양경관과 더불어 문화유산을 연계한 체류형 체험공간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공모에 선정된 스마트 관광도시 조성사업은 역동적인 경험과 스마트 기술, 문화예술과의 결합을 통해 일상을 벗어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상반기 중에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하반기부터 구축 작업에 들어가 이천이십오 년 중에 서비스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전문 외식기업과 협업하여 수산물 기반 미식관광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 시는 대한민국 수산 일 번지라는 명성에 비해 생물, 냉동품, 건조품 등 단순 가공 위주의 산업으로 관광객에게 차별화된 식품을 제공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새로운 판로 개척이 시급하다는 인식하에 성공 경험이 풍부하고 사업 능력이 검증된 인지도가 높은 전문기업과 협업하여 수산식품 외식산업개발센터 및 로컬 빌리지를 올해부터 조성할 예정입니다.
외식산업개발센터는 식품개발실, 공동실습실, 카페 교육장 등 교육시설을 갖춰 지역민과 창업인들에게 수산식품 연구개발, 가공 생산, 판매 마케팅 등 전주기 맞춤형 교육지원 시스템을 갖출 예정입니다. 또한 로컬 푸드 빌리지는 오랜 기간 보상 지연으로 방치되어 있는 큰발개 마을을 레트로풍으로 리모델링하여 굴, 멍게 등 지역 대표 수산물을 활용한 요리 기능, 요리 제공이 가능한 먹거리 타운으로 조성하여 수산물에 특화된 미식관광의 성지로 개발하고자 합니다. 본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경우 청년 창업이 확대되고 나아가 지역 내 정착을 유도하여 인구 증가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보도자료에도 명시되어 있듯이 있지 않으나 올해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수산물 대축제도 함께 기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통영 한산대첩 축제를 글로벌 축제로 도약에 시동을 걸겠습니다. 올해는 육십삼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통영 한산대첩 축제를 대한민국 대표 축제를 넘어 글로벌화를 위한 원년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통영 한산대첩 축제는 지난해 시월에 세계축제협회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년 세계축제도시 선정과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한국 방문회에 K컬처 관광 이벤트 백서까지 선정되면서 글로벌 축제로서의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아울러 올해는 정부 지정 명예, 명예문화관광축제로 지정되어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명예문화관광축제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축제 경쟁력을 강화해 세계적인 축제를 육성하기 위해 십 년 이상 된 우수 문화관광축제 중에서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축제는 팔월 구일부터 육 일간 개최될 예정이며 글로벌 축제로 나아가기 위해 외국인이 선호하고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안전성과 접근성 그리고 혹서기 대책을 마련하여 신나고 재미있고 안전한 축제로 치르면서 지역 전역을 축제장으로 활용하여 전 시민과 관광객이 어울려, 어울려 참여하고 체험하는 풍성한 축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특히 상반기 중에 준공 예정인 강구안 해상공연장에서의 특색 있는 공연을 비롯 거북선 앞에서 진행되는 케이팝 랜덤 플레이 댄스 등 콘텐츠의 차별화로 야간관광이 탁월한 강구안에서 축제의 분위기를 고조시킬 것입니다. 나아가 시는 선택과 집중을 통해 지속적으로 관광 콘텐츠를 개발하고 세계 축제도시 간 교류를 강화해 세계인이 공감할 수 있는 글로벌 축제로서 통영 한산대첩 축제의 경쟁력을 강화해 갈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관광혁신국은 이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 각 부서의 모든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배포해드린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며 주시기 바라며.